자, 이번 시간에 이제 제사 절 베이비붐 세대 고객을 위한 은퇴설계 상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이비붐 세대라고 하면 이제 그 전후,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제 어느 나라나 베이비 부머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전쟁이 끝나고 오니까 예를 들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어느 나라나 베이비 부머가 좀씩은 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이게 굉장히 크게 왔죠. 왜냐면 국지전이 굉장히 크게 있었기 때문에 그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나서 베이비 부머가 세게 왔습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인 해가 늘 말하지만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라고 하죠. 그 당시에 이제 일 년에 백만 명씩, 약 백만 명씩 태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지금 뭐 삼십만 명대라고 하니까 요즘은 어마어마한 인구가 태어났었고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뭉쳐서 이렇게 태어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 어떤 인구 구조를 보시면 하나의 큰 띠를 이루고 이루고 쭉 계속 올라가죠. 고령화되면서. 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육십 대가 되면서 이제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미 은퇴가 시작되었고요. 은퇴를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음, 어려웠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그 성장의 시대에 그, 그 과실을 상당히 누린 세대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만큼 대가도 좀 많이 받았던 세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설계 현황 보시면요. 양가로 일 번에 국내 예상 퇴직자라는 말이 있고요. 자, 이분들이 쭉 은퇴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우리나라 사회의 퇴직자 수가 급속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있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림 삼 다시 십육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도표로 제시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양가로 이 번에 베이비붐 세대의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붐 세대가 있고 그 베이비붐 세대를 통해서 이제 그분들이 결혼하면서 자녀가 출생했던 이 에코 세대가 있고요. 그 중간에 낀 게 어, 이 앞 시간에 봤던 중간 세대 이야기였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베이비붐 세대잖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줄에 베이비붐 세대는 이천십 년부터 본격적인 퇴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한참 퇴직이 상당 부분 진행이 되었죠. 삼 다시 십칠 페이지는 연령 인구, 연령별 인구 분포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두 번째 줄이 나오죠. 위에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그렇죠. 전쟁이 끝나면서 이제 전쟁 마치고 돌아온 부부가 서로 만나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전쟁 때문에 그 어떤 제대로 사회활동이 안 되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활발하게 진행되니까 출산율이 확 높아졌죠. 자, 그래서 육이오 전쟁 이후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 사이에 그 어마어마한 인구가 태어난, 이게 바로 베이비붐 세대라고 한다. 자, 동그라미 일 번의 재무적 특징을 보시겠습니다. 재무적 특징을 보시면 뭐 군사혁명이라든가 새마을운동, 그래서 경제개발계획 등 경제사회적 격변 속에서 경제성장을 견인해온 세대다. 즉 한국이 이 전후에, 정말 전후에 이렇게 경제가 성장한 나라가 거의 없을 정도의 어떤 유일무이한, 그렇죠? 이렇게 성장을 해왔잖아요. 그러면 이 베이비 부머가 이렇게 그 성장을 함께 한 거죠. 예. 자, 그래서 그 성장을 견인해온 세대이면서 이, 이 세대 특징을 살펴보면요, 부동산 자산의 보유 비중이 매우 높은 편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자녀 양육 및 부모 부양에 대한 의무감이 강하다. 즉 자녀도 키우지만 본인의 부모님도 모셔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이게 이제 에코 세대랑 좀 많이 틀린 거죠. 그렇죠. 부모를 모셔야 된다는 부모 부양에 대한 의무감도 매우 강하게 나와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그림 삼 다시 십팔에 보시면 베이비 부머의 가계 보유 규모가 나오는데요. 어, 요거 시험 목적상으로도 이제 그 구별을 좀 해주셔야 하는데, 어, 자, 가계 자산, 베이비 부머 대세의 자산 구성을 보시게 되면 일 등이 뭐냐? 보험이 나옵니다. 예. 약간 의외일 수도 있고요. 이게 보험 상품이 왜 이렇게 많나 싶으면, 어, 지금하고는 좀 틀린 게, 과거에는 그 보험도 이 그 약간 저축의 개념이 좀 강했다고 그럴까요? 그 수익률도 되게 높은 수익률을 제시했었거든요. 그래서 보험 상품이 많았다. 음, 보험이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예적금이라는 거. 자, 요거 그렇죠. 그 금융자산 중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부동산 자산이 제일 크잖아요. 가계자산 중에 부동산 자산, 특히 이제 주택 비중이 가장 클 거고요. 금융자산 중에서는 보험이 일 등이었다는 거, 요거는 시험 목적상으로도 조금 어, 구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페이지를 넘어가면요. 자, 그래서 베이붐, 베이비붐 세대는 은퇴 후 자녀 결혼에 의한 독립 전까지 자녀에 대한 교육 및 경제적 지원을 계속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다라는 거죠. 우리 한국의 그 교육률은 뭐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요. 자, 그 밑에 줄 보시면 본인이 못 받은 경제적 지원을 통해 자신의 꿈을 자녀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의식이 큰 세대다. 예. 이게 서로 충돌을 일으키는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사법고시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과거에는 정말 이 당시에는 사법고시가 굉장히 어려웠던, 왜냐하면 적게 뽑았으니까. 그에 비하면 지금은 이제 뭐 제도가 좀 바뀌긴 했습니다만 훨씬 더 많은 수가 배출이 되잖아요. 이런 그 입신양명의 꿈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이러한 꿈들을 본인이 못했던 거를 자녀를 통해서 투영하려는 의식이 좀 강하다는 거죠. 여기서 충돌이 오는 거죠. 예.
자, 삼 다시 십구에 보시면 이제 부모 부양에 대한 책임의식이 얼마나 높은가에 대해서 예, 비교가 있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은퇴 설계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설계 두 번째 줄 보시면요. 자신의 노후보다 자녀 양육 및 교육, 자녀의 결혼 준비 등을 우선순위에 둔다는 거죠. 상당히 희생하는 측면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해당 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어, 자산을 소유했지만 대출 비중이 높은 베이비붐 세대의 부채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그 시골에서 이제 그 개발붐이 쭉 일면서 산업이 이제 그 경제 계획에 따라서 그 경공업에서 중화공업 이렇게 이제 계속 단계 단계 발전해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속된 말로 농촌에 금-, 있던 젊은 분들이 도시로 도시로 몰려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도시로 제일 먼저 오면 아, 가장 대표적인 도시가 부산 같은 곳이에요. 부산에 보시면 이렇게 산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산에 와서 월세를 사는 거죠. 월세. 그러면 돈을 열심히 모아요. 열심히 모아가지고 어때요? 점점 아래로 내려와요. 아래쪽이 비쌌거든요. 그러다가 돈을 또 모아서 어떻게 해요? 다시 올라가요. 이제는 전세로 가요. 전세로 가서 돈을 쭉 모아서 전세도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비싸잖아요. 그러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요. 그 다음에 또 돈 벌어서 어떻게 해요? 이제 다시 또 집을 사요. 그럼 다시 올라가야지 뭐. 위에 있는 집이 싸니까. 그래서 소위 말하는 산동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뭐 달동네라는 표현도 쓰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산을 축적해 갈수록 경제가 성장했으니까 본인의 노력에 따라서 자산을 축적하기도 쉬웠거든요. 그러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걸 반복하나 하면서 자산이 불어난 거죠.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은 또 바뀌었죠. 가령 예를 들어서 괌 같은 데 가보시면 제일 비싼 주택이 어디냐? 이 산꼭대기에 있는 집들이죠. 그렇죠. 빌라도, 이렇게 풀빌라라고 그러죠. 왜? 수영장도 있고 이런데 전망과 view가 좋은 그런 곳들이 오히려 비싸죠. 우리는 이제 이쪽 아래, 어, 다운타운이죠. 이 uptown이 외국은 좀 더 비쌌다면 우리는 다운타운이 더 비쌌던 거죠. 이제 이것도 이제 한국도 이런 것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아파트들 보면 가령 산세가 수려하게 보인다, 위로 올라가서 더 보인다 그러면 어때요? 위에 있는 게 더 비싸지고 뭐 이런 것들, 조망권이라든가 뭐 로얄층 개념 이런 것들도 생기잖아요. 음. 쭉 바뀌는 거죠. 자, 이렇게 음, 기본적으로 이제 부동산으로 부를 축적해 왔단 말이죠. 베이비 부머가. 그러다 보니까 가계 자산의 상당 부분이 부동산인데 부동산 가격이 비싸니까 어떻게 해요? 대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대출을 안고 자산을 불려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대출 문제가 대두가 되는 거죠. 이 대출 관리를 잘 못하는 경우에는 소득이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가계에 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이럴 때 이런 대출 문제가 좀 문제가 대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제일 위에 보시면 부채를 어떻게 줄일 것인가, 이거에 관한 게 은퇴 설계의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다라는 말이 있고요. 그로부터 네다섯 줄 정도 내려가시면 자, 부채 마지노선이 한 이십 퍼센트가 아니겠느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전체적인 대출 비중을 자산에서 이십 퍼센트 이내로 낮춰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큰 문제가 없, 없다라는 거죠. 근데 요즘 워낙 부동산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대출을 뭐 거의 막 절반 가까이 끼고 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cash inflow가 있더라도 이 대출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이제 어려움을 굉장히 겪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자산은 많은데 어우, 생각보다 빈곤한 거지. 그럴 수 있어요. 부채 관리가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다. 양가로 삼 번에 보시면요. 어, 베이비붐 세대의 재무적 특징과 재무 관심사 보시면요. 은퇴를, 은퇴를 준비할 기간이 매우 짧다는 거죠. 벌써 이제 이미 은퇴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요. 이제, 어, 준비할 기간이 짧았다는 거지. 왜냐면 자녀 교육하고 이러느라고 뭐 정신없이 열심히 살아왔을 거 아니에요. 야근을 밥 먹듯이 하던 시대, 세대였으니까. 그렇죠? 그러고 보면 이제 가족도 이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 이때만 해도 그 가계 구성을 보면 아빠만 일을 하면, 아버지만 일을 해도 어, 이렇게 먹고, 속된 말로 가계가 먹고 살았다는 거죠. 한 가구가. 근데 이제 이게 갈수록 그 노동 생산성이 어, 이제 한계에 이르게 되니까 이제 여성도 일을 하고, 지금은 맞벌이가 또 대세잖아요. 어쨌든 열심히 일을 하시다 보니까 은퇴 자금을 준비할 기간이 매우 짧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줄, 자산의 증식이라는 관점보다는 이제 보존이라는 측면에서 초점을 맞춰야 된다. 뭐 당연한 말이긴 한데 시험에 잘 나오는 지문이에요. 자산의 증식이라기보다는 보존이라는 측면에서 어, 관리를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두 번째 줄에, 그 밑에 줄에 보시면 비재무적 상황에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 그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